스포츠 사이언스에서 권장하는 호흡법으로 해볼게요. 오늘은 달릴 때 가장 효율적인 호흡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저는 최근까지 이 호흡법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꼈어요. 아니, 그냥 뛰면 되는 거 아닌가? 나가서 뛰면 그냥 체력 느는 거 아니야? 왜냐면 저는 이십오 년을 축구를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는 다 이제 축구 선수들이라 뛰는 거 그냥 기본이거든요. 아니 뭐 호흡법 이런 게 어딨어. 그냥 못 뛰면 그냥 밀리는 거지. 호흡법이 뭐 따로 있나? 그냥 자기 심폐지구력에 따라 호흡이 짧던지 길던지 하는 거 아닌가? 어, 근데 최근에 제 아내가 런닝을 시작해서 같이 페이스 맞춰주려고 어, 몇 번 뛰었어요. 자, 그러다가 와이프가 한 번은 물어보더라고. 어, 여보는 호흡을 어떻게 해? 그래서 나 호흡 어떻게 하지? 해서 해보니까 어, 두 번 나눠서 들이마시고 한 번에 내뱉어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제 와이프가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 놀랍게도 어, 기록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아내의 기록이. 그러니까 뭐 몇 초 안에 몇 미터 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어, 꾸준하게 뛸 수 있는 능력, 어, 많게는 한 사십 분 더 뛰더라고요. 어, 이거는 저도 좀 힘든 시간인데 어, 이걸 해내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연맹이나 협회에 가면 그 고문 변호사분들이 계세요. 보면 정말 멋져. 어, 관리도 잘하시고 말씀도 잘하시고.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저는 공부에 평소에 관심이 많으니까 혹시 그런 공부법 같은 게 있나요? 어, 궁금하잖아요. 그랬더니 그냥 손사래를 치면서 자기는 아무것도 아니래. 어, 그런 거 없대. 어, 제가 볼 땐 너무 멋있거든요. 그리고 또 지적이시고. 근데 이제 이분들한테는 전교 일 등이 너무 당연한 거야. 자기 주변에는 다 변호사고 판사고 이러니까 어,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래. 어, 저는 이십오 년 엘리트 운동선수의 삶을 살았고 그 중에 십사 년을 상위 일 퍼센트 선수들만 모인 프로에 있었잖아요. 또 그 중에서도 대부분의 체력을 일 위를 했었으니까 아, 어쩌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어, 우리 아내에게는 어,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어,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까 그 변호사분의 공부법 같은. 근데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호흡이란 게 자기 신체에 맞게 그 무의식 중에 알아서 일어나는 거라서 무조건 제게 옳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십오 년 동안 운동으로 먹고 살았던 사람이 런닝할 때 어떻게 호흡을 하는지 알아본다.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나 도움이 되실 분이 있으면 좋겠네요. 야, 나는 이런 거 안 들어도 잘 뛰어 하시는 분들은 어, 나랑은 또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시면 또 재밌지 않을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저는 기본적으로 호흡을 할 때 평상시에는 복식으로 하고요. 운동할 때는 흉식, 복식, 어, 같이 합니다. 자, 이거 당연한 거예요. 어, 저만 되게 특별한 게 얘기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 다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복식은 말 그대로 이제, 어, 배로 쉬는 거고 숨 쉴 때, 흉식은, 어, 말 그대로 가슴으로 쉰다. 어, 그럼 나는 어떻게 숨을 쉬고 있지? 이거는요 지금 바로 알아볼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이제 숨을 들이마셔 볼게요. 만약에 내가 배가 부풀어 오른다. 그럼 복식. 숨 쉴 때 가슴이, 어, 부풀어 오른다. 그럼 흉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주 호흡기는 주로 복식이기 때문에 대부분 복식으로 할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리가, 어, 산소가 더 많이 필요하게 되면 더 빠른 템포로 호흡을 들이마시죠. 어, 당연하지. 산소가 더 빨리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조깅을 하면 숨이 가빠지는 원리도 똑같죠. 어, 에너지를 더 빨리 만들기 위해서 우리 근육세포들이 어, 재료가 더 필요하니까. 자, 이거를 조금만 더 정확히 얘기하면 우리가 이제 숨을 들이마시면 어, 폐에서 적혈구 안에 있는 헤모글로빈에 산소가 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영양소 많은 혈액을 빨리 우리 근육세포에 보내야 되니까 심장은 더 빨리 뛰겠죠? 어, 펌프질을 빨리 하겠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달리기를 하면 심장이 빨리 뛰고 어, 숨이 찬다고 보시면 돼요. 왜? 우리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에이티피를 만들 때 혈액과 산소가 더 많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때는 대부분 보조호흡기, 흉식호흡도 같이 하게 바뀝니다. 아니, 당연하죠. 바빠 죽겠는데 좀 도와줘야지. 음, 특히 우리가 이제 운동할 때는 산소가 더 많이 필요한 상황이 되면 복식, 흉식 어, 같이 하게 돼요. 이거는 우리가 어떤 특별한 의도를 갖기보다는 어, 알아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근데 평상시에도 흉식 호흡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 특히 누구한테 운동선수들이 워낙 평소에도 고강도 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가슴으로 호흡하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거는 어떤 큰 문제라기보다는 에너지 효율 측면에서 복식이 좀 더 효율적으로 우리 몸을 쓴다라고 보시면 되지, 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다. 어, 그래도 우리가 효율이 좋은 게 좋으니까 평소에 내가 가슴으로 쉰다면 복식 호흡으로 바꾸려는 의도를 가지면 어, 금방 될 겁니다. 그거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 어, 제가 그랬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어, 한 이 주, 삼 주 안에 어, 바뀔 거예요. 또 우리가 평소에 복식 호흡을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자연스럽게 그 미주신경 안정화되면서 스트레스 레벨이 낮출 수 있다고 어, 하버드 의과대학 세포생물학자 스티븐 디 리버리스 박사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분 말고도 복식 호흡이 스트레스 레벨 낮추거나 텔로미어 같은 그 세포 건강의 핵심 포인트, 이 텔로미어 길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죠. 뭐 엘리자베스 블랙번 같은 노벨 의학상 받으신 분들도 어, 많이들 말씀하십니다. 음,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운동할 때보다는 일상생활에 가까운 거고, 아, 그럼 실제 운동할 때 호흡법에 따라 기록이 좋아지나? 저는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의 궁금증에 대해서 평생 연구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Journal of Sports Science에 가셔서 찾아보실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특히 그 장거리 육상 종목 사이클에서 많은 연구가 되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게 당연한 게 우리가 단거리 종목은 무산소에 가까우니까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떨어지겠죠. 상대적으로 말하는 겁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리듬감 있게 호흡을 하면 호흡할 때 수축 이완되는 호흡근 피로도가 감소하면서 산소 효율이 증가된다라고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지표들이 좋아지는데, 자, 크게 한 네 가지 정도? 첫 번째, 브이오투 kinetics가 좋아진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친구 기능이 좋으면 산소가 빨리 근육세포에 공급이 된다. 어, 간단하죠? 어, 용어가 되게 낯설 뿐 엄청 간단하다. 그 다음에 좋아지는 게 호흡근 산소 소모량 감소. 이건 또 무슨 말이냐면 뛸 때 리듬감 있게 호흡을 하면 호흡근의 피로가 줄어서 상대적으로 더 많은 산소가 다른 근육세포에 공급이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해서 호흡근이 쓸 산소도 너 가져가, 나는 힘이 충분해, 이거야. 어, 너무 쉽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좋아지는 게, 어, 젖산 농도가 낮아집니다. 혹은 늦게 쌓이거나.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브이오투 키네틱스의 기능이 올라가면서 얻는 결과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근육, 다리 근육 특히 러닝할 때 근육세포는, 어, 필요 산소보다 산소가 덜 들어와도 에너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죠? 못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무산소예요. 하지만 대가가 따르죠. 뭐가 쌓여요? 젖산이 쌓이죠. 젖산이 쌓이면 다리 무겁죠. 특히 축구 선수들은 더 많이 알겠죠. 막 허리 뒤로 젖혀지고. 그럼 당연히 뛰는데 지장이 생기죠. 그런데 우리가 리듬감 있는 호흡을 통해서 호흡을 하면 이 브이오투 키네틱스 기능이 좋아지면서 결과적으로 이, 이 젖산 농도도 늦게 쌓이거나 빨리 회복이 되더라. 어, 이것도 되게 간단한 원리예요. 그 다음에는 좀 중요해요. 이, 이 심박변이도 에이치알브이가 안정화되면서 회복에 도움이 된다 라고도 말을 합니다. 실제 스포츠 현장에서는 어떻게 쓰냐면 특히 그 세계적인 구단들도 이 심박변이도 지표를 잘 활용하는데요. 바르셀로나나 리버풀이나 맨체스터 시티 같은 누구나 다 알만한 구단들, 지피에스 데이터 말고 이 심박변이도를 모니터링 하면서 훈련 강도를 조절한다고 합니다. 개별적으로. 정말 기가 막히죠. 근데 그런 스포츠 선수 말고, 그러니까 일반인이, 저도 지금 <laughs> 일반인이죠. 이 심박 변이도를 안정적으로 우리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건 정말 그 런닝이랑 명상이 최고예요. 제가 런닝은 한, 한 이십 년 가까이 하고 있고 명상은, 어, 사 년째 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명상은 그런 종교적 개념 아니에요. 어, 뇌과학이 기반이 된, 어, 호흡 명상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왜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냐면, 평소에 심박수가 안정적으로 뛴다는 거는 단순히 내가 그 달리기를 잘한다 이런 개념보다 훨씬 더 큰 차원의 문제예요. 어떤 측면에서, 특히 우리, 어, 감정 측면에서 감정 조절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 우리가 그 불안장애, 그리고 좀 더 이제 심하면 이제 공황장애 있으신 분들은 병원 가서 가장 흔하게 그 처방받는 약이 심장약이죠. 인데놀 같은 어, 심장 느리게 뛰는 약. 어, 이상하죠? <laughs> 나는, 어, 불안해서 갔는데 왜 심장약을 주지? 근데 우리가 이제 조금은 알 수 있죠. 왜 그런지 알죠. 그죠? 우리 감정은 생각의 문제가 아니라 몸의 문제니까. 자, 빠르게 뛰는 심장을 대뇌 피질이 인지를 해서, 어, 불안하지도 않은데 불안감, 공포심 증폭시켜서 만들어내는 이미지들, 어, 그런 것들이 우리가 말을 느끼는 불안감이에요. 근데 반대로 심박 변이도가 안정적이면 평안한 마음이 들고 불안감이 사라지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 높은 확률로, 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그 정신질환 환자들에게 약물 치료 플러스 운동을 처방하는 정신과 의사분들의 숫자가 점점 늘어난다고 합니다. 어, 미국, 영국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에서도 그래요. <laughs> 제가 지금 그 런닝 호흡법 이야기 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운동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런닝을 하는 것도 다 우리 그 몸 건강, 마음 건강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런닝을 하고 느끼는 그 안정감과 편안함이 이 심박 변이도의 안정감과 어, 매우 관련이 깊기 때문에 이야기를 좀 했고요. 자, 정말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말씀드리면, 효율적으로 러닝을 하려면 산소가 잘 공급되는 것만큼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이산화탄소가 잘 배출되는 능력도 정말 중요해요. 이 능력을 우리가 그 환기 효율이라고 하는데, 만약 이 기능이 부족하면 필요한 산소보다 더 많은 양의 산소를 어, 들이마시면서 과호흡 현상이 올 수 있습니다. 과호흡. 왜냐하면 우리 뇌는 기본적으로 산소 부족보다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올라가는 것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이산화탄소를, 내 몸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능력이야말로 운동 퍼포먼스와 회복의 핵심이다. 근데 리듬 있는 어, 호흡을 하면 이 기능을 높일 수 있다라는 게 많은 연구에서 확인되고 있는 사실인 거예요. <laughs> 야, 그래서 야, 뭐 호흡 어떻게 하라고? 자, 이거는요. 자, 오늘 칠판이 아니라 저랑 같이 현장에 나가서 같이 뛰면서 같이 호흡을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전히 각자가 가진 신체에 맞게 호흡은 알아서 결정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각자가 가진 심폐지구력, 폐활량이 다른데 다 같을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혹시라도 도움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직접 뛰는 걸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어, 처음으로 밖으로 나왔는데요. 저는 현재 지금 충분히 몸을 푼 상태입니다. 자, 뛰시기 전에 꼭 스트레칭 하시고 바로 뛰어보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평소에 항상 뛰는 곳인데 일단 집이랑 가깝고 되게 편안하고 좋습니다. 스포츠 사이언스에서 권장하는 호흡법으로 해볼게요. 이제 권장하는 게 삼 대 이 호흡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세 발 들이마시고 두 발 내뱉고. 근데 이게 지금 가능할지 모르겠어. 이게 <laughs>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뛰고 있지만 이걸 세면서 하는 게 가능하나? 한번 해볼게요. 맞게 하고 있나 모르겠네. 아니, 이 세 발, 아니 세 발을 어떻게 맞춰? 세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이게 더? 천천히 한번 해볼까? 모르겠다. 아니, 분명히 다들 나, 다들 나처럼 했, 해봤을 것 같은데 다. 어, 세 발, 두 발 뭐지? 아니, 이걸 정확히 재는 게 더 힘들 것 같아. 두 발, 두 발. 이미 이 대 이 호흡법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되네요. 아, 이게 제가 했던 게, 제가 무의식 중에 했던 게 이 대 이 호흡법 같은데, 어, 두 발 호흡, 두 발 호흡. 근데 이제 코로 마시냐 입으로 마시냐 이것도 되게 얘기가 많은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강도일 때는 코로 마시고 좀 이제 중강도로 넘어가면 때는 어, 입으로 같이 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호흡을 두 번에 나눠서 마시는 사람이 있고 한 번에 마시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 마시고 한 번 뱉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실제 체력 운동 할 때도 그랬고 그게 제일 편해요. 저는 그래요. 저는 강요하는 거 아니고 약간 이런 느낌? 야, 몰랐는데 제가 이 대 이 호흡법을 하고 있었네요. 이건 제가 뭐 이론으로 아는 게 아니라 그냥 이십오 년 축구하면서 그냥 자연스럽게 몸에 맞게 했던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무엇보다 본인에 맞는 호흡법을 찾아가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런닝할 때 주로 어떤 생각 많이 하세요? 어, 저는 주로 이게 떠오르는 생각을 가만히 바라보는 걸 많이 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달릴 때 우리 의도가 들어가잖아요. 어느 순간에는 내가 달리겠다는 의도를 갖지 않아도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제가 달리고 있기 때문에 달려야겠다는 의도를 가지진 않아요. 달리고 있으니까 그런 의도를 가질 필요가 없죠. 그래서 달리다가 달리려는 의도를 놓고 어, 주의만 남겨놓습니다. 네, 그럼 신기하게 의도는 사라지고 어, 제 주의만 남아요. 여기서 뭐 특별한 의도를 가지려고 하지도 않고 그냥 주의만 남겨놓습니다. 하루 종일 의도를 갖고 살았기 때문에 <laughs> 런닝할 때만큼은 내 주의만 남겨놓고 어, 의도를 내려놓자. 그러, 그러면 지금처럼 몸은 알아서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어, 아주 좀 묘하고 어, 기분 좋고 그런 느낌? 좀 말하는 도중에도 호흡을 계속 그렇게 하고 있고, 그리고 만약에 어떤 생각이 떠오르는지 보는 거예요. 그냥 의도를 갖지 않고 그냥 바라보는 듯한 느낌으로. 내가 런닝을 할 때 어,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다. 네. 아주 조깅하고 있는데 지금 장인어른이 산책을 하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저처럼 이렇게 떠오르는 생각의 의도를 버리고 주의만 남겨놓는 이런 거는 존 투 구간으로 달릴 때 유효한 거니까, 우리가 하이 인터벌 할 때는 그냥 살려고 달리잖아요. 어, 운동선수 때는 먹고 살려고 달렸고, 오늘은 런닝 호흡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아, 혹시라도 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평상시에 런닝을 하시는 분이거나 런닝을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아, 보실 것 같은데요. 어, 가끔 이렇게 나와서 같이 뛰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이걸 들고 뛰니까 손이 좀 아프긴 한데 같이 뛰는 맛이 있잖아요 또. 네. 영상은 되게 짧게 나갈 거지만 제가 지금 한 십칠 분 정도 뛰었네요. 십칠 분. 무엇보다 오늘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바쁜 와중에도 운동까지 한 본인 스스로를 인정해 주시고 어, 보살펴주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좀만 더 뛸게요. <laughs> 좀만 더, 좀만 더 뛸게요, 저는.
There are no words to describe this feeling.